안녕하세요. 엄빠랑 나랑 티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삼 학년 일 학기 덧셈과 뺄셈 세 번째 시간으로 어, 받아내림이 한 번 있는 뺄셈과 받아내림이 두 번 있는 뺄셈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음, 자, 뺄셈식을 한번 써볼게요. 자, 육백오십이 빼기 이백삼십오입니다. 자, 자, 이에서 오를 뺄 수 없죠. 그러면 십이 자리에서 받아내림을 해주는 겁니다. 자, 받아내림을 해줬기 때문에 여기는 오십에서 십을 줬기 때문에 여기는 사십이 되고요. 여기는 십이 됩니다. 자, 결국 십이에서 오를 빼는 거죠. 자, 아이들한테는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이에서 오를 못 빼기 때문에 오십한테 십을 빌려오는 거예요. 오십아, 나 십 좀 빌려줄래? 내가 음, 오를 빼야 되는데 오를 뺄 수가 없어. 그래서 너한테 십을 빌리는 거야. 그럼 나도 수가 커지거든? 음, 그렇게 설명해 주셔서 십을 빌려왔기 때문에 이제 커졌어요. 십이가 됐어요. 이가 십이로 갑자기 커졌습니다. 그러면은 십에서 오를 빼주면 됩니다. 자, 십에서 오를 빼주고, 원래는 이에서 오를 빼줘야 되는데 빌려온 오에서 빌려온 십에서 오를 빼준 다음에 남아있는 오, 이를 더해주는 겁니다. 십에서 오를 빼면 자, 오가 되죠? 그러면 이와 오를 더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칠. 십이 자리 사에서 삼을 빼면 일, 육에서 이를 빼면 사가 됩니다. 그래서 사백십칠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자, 팔백육십오 빼기 이백삼십오입니다. 아이고, 팔백삼십, 아이고, 이거 잘못 썼네요. 뭔가 삼백이십칠입니다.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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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에서 칠을 못 빼기 때문에 자, 십이 절에 또 받아내림을 해주면 됩니다. 자, 육이, 육이, 오가 되고 십. 자, 십이에서 칠을 빼면 삼이 되죠? 그러면 그 삼이랑 원래 있던 삼을 더해주면 됩니다. 오 더하기 삼은 팔이 되고요. 오에서 이 빼면 삼이 되고요. 팔에서 오를 빼면, 아, 팔에서 삼을 빼면 오가 됩니다. 자, 그래서 오백삼십팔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다 이해했으면 그 다음 받아내림이 자, 두 번 있는 이것도 이 번으로 고치겠습니다. 이 번으로 고치고 여기도 제가 편집 기술이 없어서요. 양해 부탁드려요. 이렇게 하고 음. 자, 육백오십사 빼기 이백오십칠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에서 칠을 못 빼기 때문에 어, 십이 자리에서 받아내림을 해줍니다. 자, 여기는 사가 되고요. 여기는 십이 됩니다. 아까 마찬가지로 빼보겠습니다. 십이에서 칠을 뺀 다음에 삼을 더해주세요. 그러면은 사 더하기 삼은 칠이 되죠? 사에서 오를 빼려고 했더니 자, 사에서 오 빼, 뺄 수가 없습니다. 그럼 또 백이 자리에서 또 받아내림 해줍니다. 자, 여기는 육백에서 백을 주기 때문에 여기는 오가 됩니다. 자, 오는 제가 오를 썼지만 이거는 오백을 나타내는 거라는 거 다 알죠? 그러면 사에서 오를 못 빼기 때문에 자, 여기 받아내림 해서 여기는 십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아까랑 똑같이 해보면 십에서 오를 빼면 오가 되죠? 그러면 사랑 오랑 더해주면 됩니다. 그럼 사에다 오 더하면 구가 되죠. 오에서 이 빼면 삼이 됩니다. 자, 받아내림이 한 번, 그 다음에 두 번 있게 되죠. 자, 삼백구십칠이 되고요. 다음 한 문제 더 풀어보겠습니다. 사백삼십오, 그 다음에 이백오십육이 됩니다. 아, 빼기. 자, 오에서 육을 못 빼기 때문에 또 십을 받아내림 해줍니다. 자, 여기는 이가 되고요. 여기는 십이 됩니다. 자, 십에서 육 빼면 사이죠? 자, 사랑 오랑 더해주면 구가 됩니다. 자, 이에서 오를 못 빼기 때문에 한 번 더 받아내림 해줍니다. 그럼 여기는 삼이 되고요. 여기는 십이가 됩니다. 십이에서 이를 더한 다음에 오를 빼줘야 됩니다. 제가 설명, 처음에 설명한 것처럼 아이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제가 십을 위에다 다시 써준 겁니다. 자, 십이에서 오를 빼면 오가 되지요. 그러면 이에다 오 더하면 자, 또 칠이 됩니다. 백의 자리 삼에서 이를 빼면 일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음, 잠시만요. 여기서 사백삼십오 빼기 이백오십육을 했죠. 자, 여기에다가 제가 음, 이를 쓰고 했죠. 근데 제가 여기다 십을 따로 썼어요. 근데 이거 제가 아이들한테 이해, 이해시키기 위해서 한 거였고요. 여기다가는 그냥 바로 일을 써주시면 됩니다. 연산이 조금 쉽게 되는 아이들은 그냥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십이로. 근데 조금 아직은 어렵다, 그런 친구들은 이 위에다 십을 한 번 더 써주시면 이렇게 조금 더 계산하기 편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삼이 되고요. 자, 다시 구, 칠, 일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했고요. 자, 그리고 어, 요거는 제가 한번 추가적으로 한번 더 설명드릴 건데요. 자, 만약에 음, 빼기인데 십의 자리에 영이 있는 수가 있습니다. 음, 십의 자리에 영이 있는 수. 그러면 어, 삼백이 빼기 백삼십육입니다. 자, 이런 거 계산할 때는 아이들이 좀 어려워하더라고요. 십의 자리에 영이 있는 수는 어려워하거든요. 자, 그럼 제가 차근차근 빼볼게요. 이에서 육을 못 빼기 때문에 받아내림을 해줍니다. 자, 십. 어, 여기는 영입니다. 근데 여기는 원래 뭐가 숨어 있었냐면은 만약에 이게 일 이 자리였다면 이거 없고 삼십 빼기 십삼이었다면 여기는 원래 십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일 이 자리에서 이미 받아내림을 해버렸습니다. 여기는 백이 자리 빼기 백이 자리 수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미 해버렸기 때문에 여기는 구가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십에서 육 빼면 사가 되고요. 자, 이 더하기 사는 육이 됩니다. 자, 구에서 삼을 빼면 육이 됩니다. 그리고 또 받아내림 했기 때문에 여기도 받아내림 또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백육십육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한 번 더 더 해볼게요. 자, 칠백 빼기 이백삼십팔입니다. 자, 이것은 영에서 팔을 못 빼죠. 그러면 반드시 이거는 십을 받아내림 하겠고요. 요 십은 십이 자리에서 받아내림 한 거잖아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래 칠십에서 이십삼, 칠십 빼기 이십삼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결국 여기도 받아내림을 해야 되겠죠. 어쩔 수 없이 받아내림 했기 때문에 여기는 육이 됩니다. 백이 자리에서 받아내림 했기 때문에. 근데 이미 일 이 자리에서 받아내림을 한번 했잖아요. 먼저 했잖아요. 그럼 여기는 십이 아니라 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볼게요. 십에서 팔 빼면 십에서 팔을 빼면 이가 되고요. 영 대 이 더하면 이가 됩니다. 자, 구에서 삼을 빼면 육이 됩니다. 육에서 이를 빼면 사가 됩니다. 우리 친구들이 요거 계산할 때 구라고 안 하고 그냥 십이라고 쓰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거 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음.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삼 학년 일 학기 일 단원 덧셈과 뺄셈, 받아내림이 한 번, 그리고 받아내림이 두 번 있는 뺄셈을 해보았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